당시 보고서는 열람하고 파기했기 때문에 별도로 관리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선서. 본인은 국회가 헌법
삼십 분 단위로 그 상황 속보라는 것을 작성했다고 그럽니다. 그것을 제출하도록 요청을 했는데 어제 밤 열두 시에 온 거에서는 그것을 뭐 제출하, 작성하지 않았다고 그러는데 제가 알기로는 작성.
당시 보고서는 열람하고 파기했기 때문에 별도로 관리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.
한 이유를 설명을 해주시.
예, 지금 그 법원에 제출한 자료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 확인이 되는 대로 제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네, 네. 네, 알겠습니다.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국민의당 이용호 의원님.
보았는데 그.
또 법원의 민사소송이 거의 아홉 시가 넘어서 어, 그 뉴스 자막 방송으로 농민 한 분이 부상을 했다 하는 그런 어, 자막 방송을 봤습니다. 이 사건을 최초에 인지하게 된 경위 자체가 어, 우리 기동대 부대에서 어, 티비를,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농민 한 분이 부상당했다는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농민 한 분이 부상당했다는.
보고서는 열람하고 파기했기 때문에 별도로 관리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